페루엘 대륙을 둘러싼 세 종족 간의 치열한 사투, 거울전쟁 은의여인의 내용은 카라드 하트세어가 죽고 오 일 뒤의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카라드의 죽음으로 악령군들은 심각한 분열이 생겼습니다. 곳곳에서 반란과 독립부대가 생겨나며 각기 다른 생각으로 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카라드의 심복이었던 사울리안은 악령군의 시발점이었던 리네크로일의 반란 세력을 진압하며 다시 악령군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한편 카라드가 죽자 프릭과 실버린은 고향으로 돌아오지만 동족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유는 악령군에게 자신들을 팔아넘기고 전장에 나가게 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쫓기던 실버린과 프릭은 도망치다 우연히 리네크로힐에서 오고 있던 사울리안과 조우하게 되고 그의 편에 서서 산맥에 남아있던 해방부대와 동족들을 처치합니다. 리네크로힐 주변의 악령군을 규합하는 데 성공한 사울리안은 이제 카라드 하트세어가 실패한 지옥의 문을 열기 위해 미르로 이동합니다. 과거 데스모네는 빛의 섬으로 떠나기 전 갈라타데 미러를 이용하여 마법을 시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갈라타데 게이트라는 거대한 차원 이동 통로가 개방되었고 사울리안은 지옥의 문을 개방하기 위해 갈라타데 게이트의 힘을 빌리기로 합니다. 여기서 하나 알아야 할 점은 카라드 하트세어의 죽음으로 대륙의 패권은 흑마술파에 넘어갔고 대륙의 중심지 미르는 흑마술파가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사울리안은 갈라타데 게이트의 힘과 더불어 카라드가 죽기 전 지옥의 문에 대한 모든 지식을 전수한 서큐버스 하이네가 필요했고 군대를 이끌고 히스로드 템플 주변의 흑마술파를 제거하고 그녀를 불러냅니다. 하이네의 도움으로 지옥의 의식을 시작했고 이에 불길한 기운을 느낀 미르 주변의 레지스탕들이 방해를 하지만 역부족이었고 결국 지옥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이 지옥의 문을 통해 뜨거운 불길을 내뿜는 켈베로스, 그랭키우스와 목없는 전사 두라안, 코빌리스의 군대가 페루엘 대륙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울리안 역시 지옥의 마력을 받아 다크로드로 진화합니다.
카라드의 죽음으로 잠시 침체기에 있었던 악령군들은 지옥의 군대로 페로일 대륙의 패권을 잡기 위해 다시 전투를 벌이고 해방부대와 이 년이 넘도록 길고 짧은 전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옥의 군대를 통해 다시 부활하는 악령군의 절망스러웠던 해방부대 역시 희망의 소식이 있었습니다. 해방부대의 초창기 리더들을 따라다니던 성령사 벨리프 쇼링이 이제는 강한 여인이 되어 악령군으로부터 사람들을 구하는 지도자가 되었다는 소식이었죠. 소문에 의하면 그녀는 항상 은빛 갑옷, 은빛 띠를 두르고 있었기에 은의의 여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고, 성령사에서 칼과 방패를 집어들고 악령군에 맞서 싸우는 모습을 보고 그녀를 동경의 대상으로 여겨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파인트롤과 레디시엔도 은의 여인을 만나기 위해 모험을 떠나고 있었습니다. 한 달 넘게 은의 여인의 행방을 찾던 도중 홀리시티 부근에서 그녀의 부대와 악령군이 싸우는 모습을 목격하고 기대하던 은의 여인과 만나지만, 모든 부대가 은빛 갑옷과 그들의 등장만으로도 악령군을 물리친다는 소문과 다르게 어설프고 힘겹게 악령군과 싸움을 해나가는 모습에 실망한 레디시엔과 파인트롤은 바로 합류하기보다는 자신들이 원하는 은의 여인의 모습을 만들기 위해 은이 있는 동굴을 찾으러 갑니다. 은의 동굴을 찾으러 스핀힐드 남단에 도착한 그들은 악령군을 무찌르며 동굴을 탐색했고 결국 은을 찾게 됩니다. 은의 여인의 부대에 도착할 때쯤 부대는 악령군과 교전 중이었고, 파인트롤과 레디시엔이 합류하여 지옥의 문에서 나오는 사울리안의 악령군과 전투를 하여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 은을 건네지만 흑마술파 데스모네의 은이라는 걸 안 벨리프는 사양하고 파나진의 군자금으로 사용합니다. 한편 삼 년 전 갈라타의 미로 연구를 위해 빛의 섬으로 떠나있던 흑마술파의 리더 쿨굴레르 데스모네가 툴핀렐리와 함께 글레어 항구에 도착합니다. 그들은 바로 페로일 대륙의 상황을 알기 위해 글레어 항구의 경비대를 무찌르고 파나진으로 나아갔습니다. 파나진 부근에는 악령군과 해방부대의 전투가 이어지고 있었고, 데스모네는 이 틈을 타 군대를 모아 파나진 남쪽까지 도달합니다. 거기엔 해방부대를 이끄는 벨리프 슈링과 피렌디아 림플라이, 스톤츠 잭틀러가 지키고 있었고, 그럼에도 데스모네는 파나진을 함락시킬 수 있었지만 벨리프 슈링에게 미안한 감정이 남아있어서인진 몰라도 순순히 물러나 거울이 있는 미르로 향합니다. 데스모네 부대는 라미레스와 만나기 위해 미르로 들어가는 관문인 민스테에 도착합니다. 때마침 민스테는 마법기사와 악령군이 교전 중이었고, 데스모네는 마법기사를 도와 길을 막고 있는 악령군을 섬멸시키고 라미네스와 만납니다.
미르로 돌아온 데스모네는 바로 거울을 연구하기 위해 서틀라 타워에 들어가고, 데스모네가 미르로 돌아왔던 소식이 해방부대와 악령군에게 알려지면서 거울의 접촉을 막기 위해 군대를 이끌고 몰려옵니다. 하지만 본 부대가 있었던 흑마술파의 군대에 의해 두 진영의 군대가 저지당하고 연구를 마친 데스모네는 흑마술파에 합류하고 싶어 찾아온 마신가나의 마기사를 받아들이고 남아있는 마기사들을 만나기 위해 마신가나로 향합니다. 여기서 마기사란 마신가나의 마법 장비를 만드는 기술자로서 리네크로일 탐사대 때부터 중립을 지켜왔지만 카라드가 이끌던 악령군이 마신가나를 점령하는 바람에 지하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하 역시 악령군들이 점령하는 바람에 갈 곳을 잃고 결국 마기사 대표 카인 제틀링이 흑마술파에 도움을 청한 것이었죠. 아무튼 데스모네가 마신가나의 마기사를 보러 간 사이 민스트에는 인챈터들이 쳐들어옵니다. 인챈터는 아르에니르의 거점을 둔 마술사이며 연금술과 흑마술 그리고 가고일까지 조정할 수 있는 마술사입니다. 하지만 이들도 역시 과거 카라드의 군대가 거점을 점령하는 바람에 지하 조직이 숨어 있었고, 카라드가 죽고 난 뒤 세력 확장을 위해 넓혀오다 민스트까지 도달하게 된 것이었죠. 아무튼 쳐들어온 인챈터를 막기 위해 급히 라미네스가 민스트로와 이자비와 함께 그들을 막아냅니다. 한편 라미네스와 이자비에 의해 민스트에서 후퇴한 인챈트 수장 네임피리스는 파나진에 있는 은희의 여인을 만나 잠시 서로의 이득을 위해 동맹을 맺게 됩니다. 벨리프 쇼링은 인챈트의 말에 따라 아르에니르로 향하고 악령군을 몰아내다가 벨리프 쇼링을 기다리고 있던 엔트 수장 폴로운을 만나게 됩니다. 엔트는 인간이 벌이는 일에 무관심한 존재였지만 엔트 폴로운의 친구 드래곤 닌라스가 페로일 대륙이 위험하다는 얘기를 듣고 해방부대에 합류하기 위해 온 것이었죠. 엔트의 협력으로 해방부대는 아르에니르를 다시 수복하게 됩니다. 한편 지옥의 문을 통하여 카라드의 죽음으로 약화되었던 악령군들에겐 더욱 강한 군대를 보유할 수 있었지만 열렸다 닫혔다를 반복하는 불안정한 지옥의 문으로 인해 문을 통해서 나오는 군대는 완벽한 힘을 갖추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이에 사울리아는 우선 켈베로스의 완벽한 힘을 찾기 위해 뜨거운 용암과 불길을 내뿜고 있는 흑화산으로 향합니다. 사울리아는 흑화산의 뜨거운 열기를 식힐 수 있는 헬카의 무게라는 신기를 탈취하여 흑화산 분화구를 통해 켈베로스의 힘을 되찾습니다. 켈베로스의 힘을 찾은 사울리아는 바로 듀라한의 힘을 찾으러 다그로드르 평화로 향했습니다. 이 평화는 듀라한 코빌리스의 마지막 전투지였고 이곳에 남아있는 악령군을 처리하고 힘을 되찾습니다. 한편 아르에니르를 수복한 은희여인의 부대는 바로 민스트로 향하고 중앙광장에 도착했을 때 흑마술파의 함정에 빠져 위기에 처하지만 엔젤 나이트가 된 글렌주드가 나타나 벨리프를 도와주어 생각보다 쉽게 민스트 수복에 성공합니다. 본래 벨리프 쇼링은 민스트의 정세만 살펴보고 귀환할 생각이었지만 생각보다 잘 풀리는 바람에 계획을 바꿔 민스트에 주둔하며 데스모네를 기다리기로 합니다. 하지만 불안함을 느낀 네임피리스는 퇴각하자는 제안을 몇 번이나 하지만 뜻을 굽히지 않고 계속 기다린 벨리프 쇼링은 결국 툴필렐리의 기습으로 프레이드로 후퇴하게 됩니다.
한편 사울리아는 카라드의 예언 중 저주가 마른 피를 얻기 위해 모스틱 사막으로 향합니다. 모스틱의 작은 도시 이난에 도착한 사울리아는 이곳의 모든 인간을 죽이고 죽은 자를 되살리는 악령술 Raise Undead를 배웁니다. 사울리안이 모스틱에서 살육의 잔치를 끝낼 무렵 해방부대를 빠져나온 네임피리스는 흑마술파에 가담하기 위해 몰래 민스트에 있는 쿨글레드 데스모네에게 접근하여 벨리프 쇼링을 유인하는 조건으로 흑마술파에 합류하게 됩니다. 한편 위기에 빠진 은희여인의 부대를 뒤로하고 소드린으로 향한 파인트롤과 레디시엔은 지하 통로를 이용하여 소드린에 도착해 칼 삼 세의 협력을 받아내고 바로 벨리프 쇼링이 있는 프레이드로 향합니다. 한편 흑마술파에 쫓겨 프레이드 근처에 도착한 은희여인의 부대는 도망친 인챈트를 만나 다시 한번 믿어보기로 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동 중 네임피리스의 속임에 당해 함정에 빠지게 되어 폴로운과 다임바운터가 죽고 벨리프 쇼링은 붙잡힙니다. 이후 벨리프를 민스트로 끌고 가던 도중 두 보험과 파인트롤과 레디시엔이 몰래 흑마술파에 잠입하여 벨리프 쇼링을 구출하고 빠져나가지만 탈출을 금방 알아챈 데스모네는 군대를 보내 다시 추격하여 붙잡지만 어찌된 연유에선지 벨리프 쇼링을 그냥 놓아줍니다. 한편 열리고 닫히고를 계속하던 불안정한 지옥의 문이 닫혀버리자 급해진 사울리아는 다시 지옥의 문을 열기 위해 카라드의 징표이자 힘을 증폭시켜주는 파워 앵크를 찾기 위해 리네크로힐로 돌아옵니다.
리네크로힐에는 과거 해방부대 영웅이었던 젠텔렘 에르프콘의 사제가 있었고 그가 강렬히 저항을 해보지만 사울리안의 군대에 의해 결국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카라드가 죽어 파워 앵커가 묻혀있는 그린우드 성당에서 파워 앵커를 찾은 사울리안은 해골전사를 본월로 만드는 능력을 가지게 되고 지옥의 문이 있는 미르로 향합니다. 한편 데스모네는 거울의 사용법을 깨닫고 갈라타 대 미로가 있는 서툴라 타워에 다시 올라갑니다. 이때 하이네의 부대가 주변에서 방해를 하지만 데스모네는 결국 거울을 통하여 자신의 분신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분신들은 데스모네와 같은 능력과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 다방면에서 지휘가 가능했고 분신을 이용하여 간단하게 하이네의 부대를 무찌릅니다. 한편 자신이 해방부대를 배신했다는 소식이 외부에 알려지게 되면 인챈트와 거점이 위험하다는 걸 안 네임피리스는 벨리프 슈링을 다시 잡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벨리프의 위치를 안 네임피리스는 빠르게 추격하여 벨리프를 잡아 프레이드로 끌고 옵니다. 이후 네임피리스는 마녀 화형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벨리프 슈링이 마녀라는 증거로 리네크로 힐이 유령도시화가 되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제물이나 희생이 되었지만 홀로 살아남았다는 점, 리네크로힐 탈출 직후 넓고 뜨거운 모스틱 사막을 단신으로 횡단하여 고르굴까지 당도한 일, 그리고 벨리프 슈링이 은빛 말과 갑옷을 입고 등장한 시기가 지옥의 문이 열린 시기와 일치하다는 점, 이 세 가지의 이유로 마녀라 부르며 화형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다른 해방부대 지휘관들은 흑마술파에 매수되어 은희여인의 죽음을 외면했지만 성령이 되어 벨리프를 지키는 글렌주드와 벨리프에게 도움을 받았던 칼 삼세가 직접 친위대를 이끌고 프레이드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데스모네가 이끄는 흑마술파의 군대를 뚫고 벨리프 슈링을 구출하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결국 퇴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화형식이 진행되고 은희 여인은 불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한편 카라드의 예언대로 모든 물건을 모은 사울리아는 지옥의 문을 열기 위해 다시 미르로 향해 진격합니다. 미르는 데스모네가 빛의 섬에서 돌아온 이후 주도권을 잡고 있었고 지옥의 문을 지키기 위해 데스모네는 분신과 함께 엄청난 병력들을 주둔시켰습니다. 이에 사울리아는 대군을 모아 미르를 공격합니다. 지옥의 문을 열기 위한 악령군과 그걸 막기 위한 흑마술파의 미르에서의 전쟁은 페루일 대륙이 일주일간 암흑에 휩싸일 정도로 치열했고 훗날 어둠의 전투로 불려지는 치열한 전투를 벌입니다. 하지만 화형식으로 인해 데스모네의 본대가 없던 흑마술파는 결국에는 무너지고 사울리아는 지옥의 문을 열고 군대를 맞이합니다. 이로써 끊임없이 나오는 악령군의 지옥의 군대와 자신을 복제하고 동면에 들어간 데스모네의 흑마술파, 그리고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싸우는 해방부대, 이렇게 거울전쟁 은의 여인의 스토리는 마무리됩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 이벤트가 있는 미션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미션 이십칠에서 벨리프 쇼링을 놓치게 되면 쫑알쫑알 시끄럽던 네임피리스가 데스모네에게 죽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히든 미션이 존재하는데 이 히든 미션은 벨리프 쇼링이 화형당하는 순간 그동안 안 보였던 악령군의 영웅들이 지하동굴로 벨리프 쇼링을 빼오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 정확하게 벨리프가 살아있다고 하기도 뭐하고 그녀가 죽기 전의 꿈이다 라고 하기에도 또 뭔가 아쉽고 그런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해석하기 나름일 겁니다.